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목표를 향해 과감히 도전해온 동부의 기업가 정신이 이번 제철소 건설 과정에서 다시 한번 구현될 수 있도록.
여비서 성추행 혐의 인정하십니까?
가사도우미 성폭행 혐의 인정하십니까?
왜 그동안 조사에 응하지 않으셨습니까?
김준기 전 동부그룹 회장은 지난 2017년 9월 여비서로부터 상습 성추행 혐의로 고소당했습니다. 김 전 회장은 이보다 두 달 전에 질병 치료를 이유로 미국으로 떠났고 수사가 시작됐는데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올해 7월엔 또 다른 피해를 입었다는 여성의 아들이 청와대 게시판에 국민청원을 했습니다. 2016년 2월부터 1년 동안 김 전 회장 별장에서 가사도우미로 일한 자신의 어머니가 김 전 회장에게 여러 차례 성폭행과 성추행을 당했다며 처벌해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망구를 치면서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내 몸에 손도 대지 말라고.
혐의 인정하십니까?
다치십니다. 비켜주세요.
2년여간 회사 입국 안 하신 이유가 뭐예요? 혐의 인정하십니까? 여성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십시오.
다치세요.
제 사건이 사회에 물의를 일으킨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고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회장님, 그러면 혐의 인정하신다는 말씀이세요?
조사 과정에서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다치세요.
네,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네, 네.
자, 비켜주세요.
네. 그렇.
재출국 계획 있습니까?